말씀 함께 보실까요? 시편 92편 말씀, 구약성경 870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구약성경 870페이지에 시편 92편, 여러분 성경책이 있으면 딱 꼭 피시고 우리가 말씀을 같이 읽는데 1절부터 3절까지는 한 절로 돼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읽고 우리 4절, 또 5절 말씀까지는 우리 같이 읽도록 좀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부터 3절까지 한 절로 돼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의 정숙한 소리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우리 4절부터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행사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의 행사를 인하여 내가 높이 부르리이다. 5절 말씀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니이다. 우준한 자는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주님이 우리 기쁨을 위하여 역사하고 계시고 일하심을 알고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오늘 좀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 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지혜를 좀 누군가로부터 배우고 싶어 해요. 누군가로부터. 내가 정말로 신뢰하는 사람, 아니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경험이 많은 사람, 또 내가 인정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혹은 이 인생에 대한 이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지혜를 좀 듣고 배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전화로 하기도 하고 때로는 차 한잔 하자고 시간 좀 내달라고 부탁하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누군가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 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참 부모님께 와서 어떻게 하면 인생을 지혜롭게 살 수 있습니까? 이렇게 참 물어보면 좋겠는데 잘 안 돼요. 그렇죠? 잘 안 돼요. 그런데 사실 사람에게 이런 지혜를 배운다, 이건 아주 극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느 정도 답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결국 그 답은 인생 그거 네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거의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결국 네가 책임지는 거다. 이것이 사실은 거의 정답입니다. 사람에게 물어보면.
그런데 성도는 달라요. 성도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인생을 배우지 않습니다. 성도는 그 인생의 지혜를 오직 성경으로부터 배우는 그 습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성경에서 인생의 지혜를 배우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인생을 배우는 습관을 정말 가져야 합니다. 인생은 내 생각대로가 아니죠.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대하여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잘 알고 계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은요, 네 인생 네가 책임지는 것이다. 아니요. 우리 인생, 성도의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땅을 사는 그 인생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인생을 귀담아 들어야 된다. 이것에 마음을 무조건 쏟아야 합니다. 마음을 무조건. 오늘 시편 92편의 이 말씀은 누가 기록했는지는 잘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역시 이것 또한 하나님이 우리 성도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인생을 가르쳐 주시는 지혜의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이 92편 여러분 성경책을 보시면 그 표제어 맨 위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의 찬송시. 다시 말해 오늘 이 시편 92편은 안식일에 이제 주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불렀던 찬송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시편 92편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지난 주일날 신명기 32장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 말씀을 좀 우리가 보고 묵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92편 이 말씀도 동일한 맥락에서 그 말씀을 우리가 찾을 수 있네요. 시편 이 92편의 말씀을 좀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 시편 전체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인가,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시편 전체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누가 복 있는 사람이냐 이겁니다. 누가 복 있는 사람이냐? 시편 전체는 도대체 누가 복 있는 사람이냐?
이 시편의 말씀들을 자 지금까지 봐왔지만 읽어보면은 많은 부분이 고난에 대해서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부르짖고 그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편의 그 말씀들을 계속 들여다보면은 그 안에서 잘 들여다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 기자는 내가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편 전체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계시는가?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성도가 복 있는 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변하지 않는 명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것이 시편 전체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시편 92편에 들어가서 그러면 전체 왜 시편 92편 안에서는 왜 성도가 복 있는 사람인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것을 알게 되는 거죠. 첫째로 왜 성도가 복이 있는가? 왜 성도가 복이 있는가? 오늘 92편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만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의 기쁨을 위하여. 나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하네. 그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성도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자, 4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성경책 잘 보십시오. 4절 말씀을 보니 여호와여 주의 행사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의 행사를 인하여 내가 높이 부르리라. 5절 말씀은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이 말씀은 하나님은 지금 이 땅을 사는 성도의 인생 가운데서 성도의 기쁨을 위하여 works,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 당신은 나의 기쁨을 위하여 무엇인가 일하셨습니다. 주님, 당신의 손으로 일하신 것들로 인하여 나는 기쁨으로 노래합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How great, 얼마나 위대한가요? How great, 당신이 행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가요? 라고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성도가 왜 이 땅의 인생 속에서 복이 있는 사람인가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변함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성도는 언제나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변함이 없는 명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돌아보는 겁니다. 정말 그런가? 우리가 기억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내 기쁨을 위하여 일하셨는가? 우리 생애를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지난 주일도 잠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억해 보는 겁니다. 내 인생을 기억할 때 우리는 대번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셨다는 것을 대번 알게 됩니다. 내 인생 속에서 내가 어려움을 겪었던 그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셨기 때문에 내 삶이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고 견딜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대번 알게 됩니다. 대번 알게 돼요. 내게 주어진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대번 알게 됩니다. 성도가 왜 복이 있냐고요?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셨기 때문에 성도는 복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것이요, 소소한 일이 아니라 그 일이 얼마나 how great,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오늘 이 찬양은 안식일에 불렀던 찬양입니다. 안식일. 우리는 주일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을 돌아보고 how great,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물론 한 주간에 나의 죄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이렇게 범죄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회개하는 기도도 필요하겠지요. 그러나 변하지 않는 사실은 그런 나를 위해서, 이렇게 죄 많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기쁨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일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기쁨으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정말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기뻐하기를 원하세요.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아유, 목사님이 얘기하니까. 아니요, 성경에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꼭 적어놨다 집에 가서 꼭 읽어보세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성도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니 이것 또한 how great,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우리 성도는 정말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 이곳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이 고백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나는 복 있는 사람. 두 번째로 오늘 말씀 속에서 도대체 성도는 또 왜 복이 있는가?
주께서 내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입니다. 6절 말씀을 보니 여러분 성경 6절, 우준한 자는, 어리석은 자는 이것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예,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분명히 일하실 겁니다, 이렇게 생각은 해도 그 사실을 정말로 그렇구나 깨닫지 못한다면은요, 아유, 기쁨을 얻을 수 없어요. 아, 뭐 그렇겠지. 그러나 그것을 깨달아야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자신들을 향해서 하셨던 그 일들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이방신 찾고 강대국을 의지하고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자들은 주께서 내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거 깨닫지 못합니다. 알지 못합니다. 요셉이요, 형님의 축복을 가로채죠. 어떻게 가로챕니까? 거짓말로. 아버지를 속여서 형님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어떻게 도망가야죠. 형님이 죽이려고 할 테니 도망가야죠. 집에서 혼자 도망 나오는 겁니다. 삼촌 라반의 집으로 줄행랑을 치는 거죠. 광야를 지나가야 돼. 광야를. 얼마나 외로울까요? 특히 이 야곱이죠. 요셉이 아니라 야곱. 저 야곱. 이 야곱은 마마보이였을 것 같아요. 마마보이. 마마보이. 그러니까 형님의 축복을 가로채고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가는데 얼마나 마음이 외로울까. 삼촌 라반 집으로 가는데, 가는 동안에 짐승이 부르짖는 그 광야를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룻밤 자야 돼요. 두렵죠. 외롭죠. 울면서 잠잘 때에 그 야곱에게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냐? 이런 광야에서조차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구나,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을 왜 주셨을까 생각해 보셨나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는 이유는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주님이 나에게 하신 그 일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게 되고 이것이 내 죄 때문이라고 눈물로 회개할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고 입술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거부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몰라 하고 관심도 갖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깨달을 수 있었습니까? 이것은 성령님이 내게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왜 복이 있는가? 성도는 하나님이 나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기 때문에 복이 있는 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생각해 보실까요? 중요한 것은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주께서 나를 위해 하신 것을 깨닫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주께서 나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셨는지를 깨닫게 될까요? 첫째는 오늘 이 시편 92편이 안식일에 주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불렀던 찬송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성령님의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겁니다. 주께서 지난 한 주간, 아니 내 돌아온 인생 속에서 나를 위하여 일하셨다라는 것을 그 예배 중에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예배 중에. 그러므로 우리는 매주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 이 예배 속에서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셨다, 이것을 높이 찬양하는 그런 기쁨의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 기쁨, 찬양으로 하나님의 큰 위대함을 How great, 이것을 기뻐 찬양하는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깨닫게 되는가? 그것은요, 기도할 때 깨닫게 됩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의 역사로 주께서 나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예배할 때와 기도할 때. 아니 그렇죠. 뭐 고스톱 치다가 깨닫겠습니까? 아싸 고들이 하면서 아 그래 성령님 일하셨다. 아니 그러지 못하죠. 골프 치면서 깨닫겠습니까? 나이스 샷. 못 깨닫죠. 예배와 기도 속에서 시편 기자의 기도를 보면 그걸 알 수 있어요. 시편 기자의 기도들을 보면은 이 시편의 말씀들 쭉 보게 되면 시편 그 기자의 그 기도의 특징이 기도를 시작하다가 기도 중에 기도 내용이 바뀝니다. 기도의 시작이 막 고통으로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아니면은 하나님 누군가에게 복수해달라고 저주해달라고 그러고 시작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가 시작되어도 가면 갈수록 그 기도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기도 중에 알게 되는 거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셨구나, 이것을 깨닫기 때문에 이 문제나 이 고통이 나를 정금과 같이 만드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기도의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기도 중에 우리는 기도하다가 우리가 변하는 겁니다. 기도하다가 여러분. 그러니 누군가가 우리에게 기도하러 가자고, 마마 파파 오늘 금요일인데 왜 기도하러 안 가냐고, 그런 자녀 있으면 정말 복된 가정입니다. 복된 가정. 아멘. 정말 복 있는 가정. 기도할 때 알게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 다윗의 인생 속에서 가장 비극적인 때가 어디일까요? 언제일까요? 다윗의 평생 인생 속에서 가장 비극적인 일, 그때가 어떤 분은 목사님 압살롬한테 아들한테 쫓길 때가 아닌가요? 혹은 어떤 분은 아유 사울 왕한테 쫓길 때가 아닌가요? 10년 동안 쫓겨다닐 때가 아닌가요? 그때가 아니라 다윗의 전 인생 속에서 다윗이 정말로 지워버리고 싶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이제 통일 왕국을 이루고 너무나 형통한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다고 기도를 쉽니다. 기도를 쉬어요. 그때 가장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죠. 왕의 권세를 가지고 유부녀를 탐하는 겁니다. 제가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하나요? 맞죠. 밧세바, 왕의 권세를 가지고 밧세바를 탐합니다. 왕의 권세를 가지고. 그리고 그 남편 간접살인, 간접살인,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지 않을 때 그와 같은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고, 다윗인 자기 전 인생을 돌아봤을 때에 그 시간만큼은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평탄하다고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그때 이 일이 일어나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기도할 수 있는 자로 만드셨습니다. 언제나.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그 길을 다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 성전은 만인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자, 우리 찬양팀 이제 나와주시고 반주해 주시고, 우리가 제가 마지막 마무리 멘트하고 우리가 오늘 찬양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 우리가 복 있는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정말로 복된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기쁨을 위하여 일하셨던 것을 다시금 알게 되는, 깨닫게 되는 그런 성령님의 은혜가 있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따라 우리 성도는 언제나 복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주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쁨을 위하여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앞으로도 살아갑니다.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찬양 가사 올려주실까요? 은혜라는 찬양입니다. 은혜라는 찬양, 여러분 잘 아시는 찬양인데 이 은혜라는 찬양 우리 찬양팀인더러 우리가 같이 나누고 기도하길 원합니다.